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사적 이용 의혹으로 참고인 조사를 받던 40대 남성 김모 씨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이 자택, 김 씨의 명의가 아니었습니다. 실제 소유주는 법인카드 이용의 핵심 인물인 이재명 의원의 옛 비서, 배모 씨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역 주민에 따르면 김 씨와 배 씨는 3년 전부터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또한 배 씨가 김혜경 씨의 음식을 구매한 뒤 취소하고 경기도 법인카드로 재결제하는 과정에서 김 씨의 카드 내역이 발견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당대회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이재명은 1번, 박용진 의원은 2번, 강훈식 의원은 3번을 배정받았습니다. 최고위원으론 장경태 의원이 기호 1번, 서영교, 박찬대, 고민정, 고영인, 윤영찬, 정청래, 송갑석 의원이 2번에서 8번을 배정받았습니다. 민주당의 최고위원으로 출마한 고민정 의원을 두고 착하고 순하기로 유명하다. 고민정이 민주당의 간판이다. 오세훈을 꺾은 고민정이라며 방송인 주진우 씨가 치켜세웠습니다. 특히 주진우 씨는 보수 언론은 고 의원이 정치적으로 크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서 과도하게 공격 견제하고 있다며 자신의 정치적 편향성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3년간 위협을 무릅쓰고 북한 인민군 부대에 침투해 규모와 위치, 이동 동향 등을 수집하여 치마폭에 그려 전달한 군번 없는 군인, 여성 첩보원이 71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6.25 비정규군 공로자로 인정받았습니다. 당시 17 소녀였지만 현재 88살이 된 민옥순 씨는 아픈 기억이 많지만 지금이라도 인정받을 수 있어 감사할 따름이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민주당은 민주를 외치면서도 이런 유공자들을 제쳐두고 셀프 보상을 해왔기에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임은정 부장검사가 책을 발간했습니다. 책 제목은 계속 가보겠습니다로 출간과 함께 베스트셀러 종합 4위에 올랐습니다. 임 부장검사는 친문검사로 평가되며 검수완박에 반대했던 검사들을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본 경찰이 아베 신조 전 총리가 맞은 총탄 일부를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충격으로 사망한 지 3주가 지났지만 두 발의 총탄 중 한 발은 아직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대만 문제를 놓고 충돌했습니다. 4개월 만에 정상통화를 했지만 대만을 두고 양국의 대립되는 입장차만 확인됐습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은 불 장난하면 불에 타 죽는다 같은 거친 표현을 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갤럽의 지지율 여론조사 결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28%로 조사됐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율이 취임 두 달여 만에 30% 선이 무너지면서 국정운영 동력이 타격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도 12%라는 지지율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지지율을 들고 탄핵을 얘기하는 건 옳지 않아 보입니다.
마른 하늘에 리얼돌 날벼락이 내렸습니다. 성인용품 리얼돌이 한 아파트에서 추락해 차량을 파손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리얼돌에 묻은 유전자 정보를 채취하며 주인 찾기에 나섰습니다. 해병대에서 일병이 선임병의 구타와 가혹행위에 기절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선임들은 기수를 제대로 외우지 못하면 뺨을 수차례 때리고 짐승이니 개처럼 짖어라라며 명치를 때리고 고양이와 양의 소리까지 내게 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